자, 그러면 거기 확인 설명 의무를 갖고 이십오 조 일 항이 실려 있습니다. 자, 읽어드리면 개업공사는 중개를 의뢰받은 경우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법령이 정하는 사항을 확인하여 이를 당해 중개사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그 설명의 근거자료, 토지장 부동산 종합증명서, 등기사항 증명서 등 설명의 근거자료를 제시해야 한다. 중요사항은 밑줄 쫙쫙 그어놨죠. 이걸 왜 밑줄을 그어놨냐면요, 그걸 바꿔내는 걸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연습한 게 이거였죠. 자, 이 토지를 갑이 갖고 있는데 이것을 을과 거래하십니다. 이 거래를 A가 소개하고 있죠. 그래서 확인 설명 의무거든요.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 의뢰받은 경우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이었죠. 첫 번째 체크포인트, 완성되기 전. 요즘 시기 장난 잘 칩니다. 완성된 때가 아니에요. 완성되기 전. 이 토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여 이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이죠. 쌍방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and죠. 그 설명의 근거 자료를 제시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제시까지만 하면 되지 교부할 의무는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얻는 보여주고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 근거 자료라는 게 뭐였냐면 토지에 대한 각종 공부를 얘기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토지장 지적도 임야도 토지용계 확인서, 등기상 증명서, 부동산 종합증명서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시하여 설명을 하면 된다. 이게. 그러면 확인 설명은 우리 소공도 할 수 있죠. 소공도 할 수 있다. 근데 중개보조는 할 수 없어요. 저는요, 의무 자체는 개공이 부담하는 걸로 해석하고 있어요. 소공이 할 수 있을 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소공이 부담하는 의무는 아닌 걸로 보여요. 그러나 소공도 이걸 설명을 할 때는 정확하게 해줘야 되고 근거자료 제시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 의무는 개공이 부담하는 의무다. 자, 그럼 이제 어, 어떤 사항을 설명해야 되느냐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두 문자를 따서 암기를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중개사물에 대한 소재지, 면적, 구조 등 기본적인 사항 설명해야 돼요. 이때는 토지장이나 건축물 대장을 제시하면 설명해야 되죠. 다음 문제 없고요. 권리관계 설명해야 돼요. 이때는 등기상 증명서를 제시하는 거예요. 그럼 이때 물건의 근저당이 잡혀 있어요. 그럼 채권 최고액은 설명해야 되죠. 근데 실제로 남은 금액 있죠. 실제 피담보 채무액은 설명할 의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거 실제 피담보 채무액을 설명할 때는 선관주의를 다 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은행에 채무 잔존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조회를 들어가야 되죠. 근데 은행이 조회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그럼 의뢰인이 떼어와야 되는데 의뢰인이 이거 떼어올까 안 떼올까요? 절대 안 떼오죠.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그냥 채권 최고액만 브리핑하고 맙니다. 그냥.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실제가 나오면 아니라는 걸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되고요. 뒤에 판례 다 있어요.
자, 세 번째, 거래 예정금액 설명해야 되죠. 장차 얼마에 거래할 거냐. 예정금액 설명해야 되고, 다음에 중개 보수 및 실비 금액과 산출 내역도 설명해야 돼요. 그럼 중개 보수 금액뿐만 아니고 산출 내역 모두 브리핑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 이용계획, 공법상 거래 기준 및 이용제한 사항 설명해야 돼요. 이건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제시하면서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조정대상 지역이다, 브리핑 다 나가야 됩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도전기, 가스 등 시설물의 상태 설명해야 돼요. 이거는 파손 여부를 설명하는 거예요. 작동은 잘 되고 있는지. 그래서 시설물의 상태 설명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입지 조건, 어, 벽면, 도, 바닥면 및 도배 상태 설명해야 된다. 이번에 추가된 게 바닥면이 추가된 거죠, 지금. 그래서 그 반려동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보이지 않는 자꾸 하자가 생기더라 이거예요. 그래갖고 바닥면까지 모두 브리핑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로 일조소음 진동 등의 환경 조건을 설명해야 돼요. 이 환경 조건은 일조소음 진동이라고 이제 암기하고 있죠. 그래서 환경은 이 세 가지 얘기한다. 일조, 소음, 진동이다. 그리고 이제 주변 환경이 바로 입지 조건이에요. 도로, 대중교통수단과의 연계성, 시장 학교 등과 근접성 등 입지 조건을 설명해야 돼요. 그러니까 도로 몇 메타 폭을 접하고 있으며 대중교통수단은 무엇이며 그 다음에 시장 학교는 얼마나 떨어지는지 모두 브리핑해야 한다. 이게 입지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해 취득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 중 세율. 그러니까 취득 의뢰인한테 브리핑하니까 취득조세지 양도조세 아니라는 얘기죠. 보유조세도 아닙니다. 그래서 취득 관련 조세의 종류 및 세율까지, 그러니까 취득세, 농어촌특별세, 지방교육세 이 세 가지를 브리핑 나갑니다. 예. 여기까지예요. 근데 지금 우리 교재 그 옆에 전속시 공개사항이라고 표시돼 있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전속을 체결한 개공이 공개할 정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여기 칠판 보면서 정리해볼까요? 우리 전속을 체결한 개공이 공개할 정보는 차이점만 기억했어요. 차이점만. 권리관계 공개할 때 권리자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 정보는 공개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명문이 없지만 공시지가 공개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공시지가 공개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다만 임대차의 경우는 공시지가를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근데 요거는 반대의 견해가 있다고 그랬어요. 공시지가는 차이점이 있는 게 아니라고 주장하는 견해가 있다고 그랬죠. 확인서에서 쓰는 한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개할 정보에서 수세는 빠졌죠. 수세. 기억나세요? 중개 보수 및 실비 금액과 산출 내역과 취득 관련 조세중 및 세율입니다. 이거는 공개할 정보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차이점만 네 가지를 딱 기억했으니까 우리 기억이 없는 것은 공통사항이죠. 해가지고 기본적인 사항 공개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고, 권리관계 공개해야 되죠. 다만 인적사항 공개 금지죠. 그 다음에 거래증명 공개해야 되죠. 그러면 보수는 빠져 있고요. 이거 공법상 제한 공개해야 되죠. 시설물의 상태, 벽면도배 상태, 환경조건, 입지조건 모두 공개 나가야 되죠. 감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차이점만 딱 네 가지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작년에 물어봤던 거죠, 지금. 이게. 그래서 이 정도 이해만 해두시고요. 나머지 기억이 없는 것은 공개할 정보다.
됐습니까? 이 정도. 자, 그래서 밑에 이제 확인 설명사항과 전속 시 공개할 정보 차이점이 정리가 돼 있네요. 됐죠? 넘어갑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것을 정확하게 조사한 다음에 손님한테, 의뢰인한테 브리핑이 나가야 되거든요. 나가야 되는데 조사함에 있어서 한계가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갖고 이른바 면피권을 줬는데 이 면피권이 바로 상태에 관한 자료권이죠. 해서 사십팔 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개공사는 확인 설명을 위하여 필요하다면 중개사물의 매도인, 임대의뢰인이죠. 이자들이 제일 잘하니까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해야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요. 그러면 어떤 자료를 요구할 수 있느냐? 요구 가능한 자료는 일단 상태니까 시설물의 상태가 있죠. 벽면, 바닥면, 도배 상태가 있죠. 또 환경 조건도 있고요. 미공시 권리도 자료 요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문제는 불응시의 조치를 주의해야 돼요. 그럼 매도인 임대인한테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만약에 이자가 불응을 했다. 불응시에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이 사실을 취득 의뢰인한테 일러야 된다고 그랬죠. 설명을 하고 확인 설명서에 기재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면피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 의뢰인에게 이 사실을 설명, 불응 사실을 설명하고 확인 설명서 기재한다. 그래서 물이 셀 것 같아서 자료를 요구했는데 손님께서 불응합니다. 나중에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설명서에 그 사실 기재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하면 거래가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유자 등의 확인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개공은 중개 업무 수행을 위해 필요한 경우는 중개 의뢰인에게 주민등록증 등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증표를 제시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신분증 제시 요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개인정보보호법상 어, 신분증 함부로 이거 제시 요구하면 안 되니까 신분증 제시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실무적으로 계약을 할 때 손님들 신분증 카피본 남겨놓는다고 그랬죠? 이 손님이 다녀갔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손님에 따라서는 이 카피본 남기는 걸 엄청 싫어하는 손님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폐기해버리면 된다고 그랬죠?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놓으면 되고, 그래도 이제 우리가 주로 남기고 있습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인 설명 의무가 여기까지였고, 이제 설명서 작성 교부 보존 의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법 이십삼 조, 아, 이십오 조 삼 항이죠. 개공사는 이번엔 중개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계약서를 작성하는 때는 확인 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고 삼 년 동안 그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를 보존해야 한다. 다만 확인 설명사항이 공인연장센터에 보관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뭐 크게 어려운 점이 없습니다. 그럼 확인 설명서 작성 의무의 주체는 누구다? 개공이고요. 그럼 의무의 주체는 개공인데 우리 소공은 작성할 수 있다. 보존은 작성할 수 없죠. 언제 작성하라고 그러냐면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쓸 때 같이 작성하라 이랬습니다. 근데 실무적으로는 계약서 쓰는 날 정신 하나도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미리 다 써놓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리 작성을 해놓죠.
그리고 이제 요걸 작성하여 서식이 있죠. 그러니까 서식을, 서식을 사용하여 작성하는데 기본 몇 부 작성해야 돼요, 이거? 세부. 공동중개시는 내부 작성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고 그랬는데 여기서 말한 거래 당사자는 쌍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설명은 취득의뢰인한테 하는 건데 설명서는 이전 의뢰인한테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쌍방 모두에게 교부하고 한 번은 보관한다. 그럼 이때 보관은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 이랬으니까 이건 또는이죠, 다. 원본을 보존하든 사본을 보존하든 전자문서를 보존하든 상관없다. 그러니까 피디에프 파일로 읽어가지고 이걸 갖다 보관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몇 년? 삼 년이에요. 그럼 서류 보존이 두 번째 등장했죠. 전속중개계약서 몇 년? 삼 년. 확인설명서도 삼 년이다. 이게 다만 전자계약을 했어요. 전자계약을 하게 되면은 공인전자센터에 자동 보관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별도의 이때는 보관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확인설명서 작성, 교부, 보존의 의무였어요. 크게 어려운 점이었고, 그러면 작성된 확인설명서는 서명 및 날인이에요. 그럼 서명 및 날인 그랬으니까 이거는 자필을 하고 도장을 찍으라는 얘기입니다. 둘 다 하는 거예요. 그럼 서명 또는 날인하면 위법이죠. 그래서 서명 및 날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습관적으로 문제를 나중에 풀 때 서명 및 날인이 뜨면 이건 습관적으로 밋이냐 또는이냐 꼭 체크하고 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밋이다. 그럼 개공은 무조건 해야 되고 법인의 주된 사무소에서 설명서가 쓰였다면 대표자가 하는 거죠. 분사무소였다면 책임자가 하는 거예요. 그들은 서명 및 날인하고요. 여기에 더하여 중개행위를 한 소공이에요. 그럼 중개행위 했다는 얘기는 소공이 확인 설명했다든가 설명서를 썼다든가. 그럼 중개행위 했잖아요. 그러니까 소공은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개공과 함께 서명 및 날인이다. 여기까지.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위반 시 제재 주의를 꼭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개공께서 확인 설명서를 작성 교부를 안 했거나 보존을 안 했거나 서명 및 날인 안 했다. 이거 서류 관련 의무 위반이죠. 기억하고 계세요? 우리 서류 관련 의무 위반은 전부 다 뭐다? 없죠? 전속계약서 교부 안 했거나 보관 안 했거나, 확인설명서 교부 안 했거나 보관 안 했거나 서명 및 날인 했거나, 거래계약서 교부 안 했거나 서명 및 날인 했거나 보관 안 했거나, 서류 관련 의무 위반은 전부 다 뭐다? 업정. 그죠? 자, 그런데 우리 개공께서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았거나 근거자료를 제시하지 않았다. 이건 업정이 아니고 뭐다? 오백 과예요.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설명서 미교부는 업무정지예요. 근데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았거나 근거자료 미제시 뭐라고요? 오백 과예요. 오백 과. 꼭 기억하시고 이거. 근데 소공이 소공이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았거나 근거자를 제시하지 않았어요. 소공이. 그럼 자격정지겠죠? 그럼 소공이 중개행위 했는데 서명 및 날인 않았어요. 소공은 뭐다? 역시 자격정지예요. 자격정지. 그러니까 소공은 모두 자격정지예요.
감 잡았지요? 자, 그러면 이제 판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쪽의 판례. 그 일 번 판례 설명했어요. 근저당이 잡혀있다. 그럼 두 번째 줄 중간에 밑줄 쳐져 있는데 실제가 들어가면 아니라고 그랬죠. 근데 실제 피담보 채명을 설명할 때는 선관주의 다라고 그랬죠. 그게 후단에 있는 내용이에요. 잘 했었고. 그 다음 이제 이 번 판례는 다가구 주택 중개할 때 있지 않습니까? 다가구 주택 중개할 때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의 일부를 중개한다. 그럼 이 얘기 아닙니까? 이건 단독주택이니까 먼저 들어온 분들의 보증금이 얼마고 계약기간이 어떻게, 어, 어떻게 되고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먼저 들어온 임차인들의 자료를 요구하여 임대인한테 요구하라는 얘기요. 계약서 보라는 얘기죠. 자료를 요구하여 확인한 다음에 중개의뢰인한테 브리핑을 했어야 된다. 임대인의 말만 믿고 사실과 달라서 손을 입었다. 그럼 손배 책임이 있다는 사건이었죠. 그러니까 다가구주택 중개할 때는 자료를 꼭 요구하시라는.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있잖아요. 다가구주택은 덩치가 크죠. 기본적으로 십억 이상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중개할 때는 꼭 자료를 요구를 하세요. 아셨죠? 아니면 동사무소 가서 확정일자 부여 열람을 해야지. 개공이 열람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확정일자 부여 열람해가지고 계약금액이 얼마고 이거 확정일자 언제 찍었고 어떻게 돼 있는지 꼭 체크한 다음에 중개하라는 얘기예요. 다가구주택 사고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서에서 다가구주택 이거 자료 유출 여부를 기재하게 돼 있죠. 이번에 추가된 게. 그래서 어 이거 다가구주택 중개할 때는 꼭 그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삼 번 판례 무료중개행위 시의 확인 설명인데 이것도 엄청 잘 내는 판례입니다. 그러면 중개계약에 따른 개업공사의 확인 설명 의무와 이에 위반한 경우에 손해배상 의무는 중개의뢰인이 개업공사에게 소정의 보수를 지급하지 않았다고 해서 당연히 소멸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기억나시죠? 무상으로 중개하더라도 확인 설명 정확히 하라고 그랬죠? 손해배상 책임도 발생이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료중개행위에도 그대로 우리 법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판례 이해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사 번 판례 참고사항인데 당연한 얘기예요. 개업공사는 비록 그가 조사 확인하여 의뢰인에게 설명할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 사항일지라도 의뢰인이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데 중요한 자료가 된다면 그릇된 정보를 제공하면 안 되겠죠? 이게 주차장 임대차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했던 얘기인데 그거였다고 그랬습니다. 그 주차장을 임대, 임차하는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여기에 월 고정주차가 몇 대고 하루에 몇 대가 들락거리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그럼 이거는 명문의 확인 설명사항은 아니지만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에 대하여 임대인의 말만 믿고 그대로 고지했다가 사실과 달라서 손해배상 책임을 진 사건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 떼약볕에 삼십만 원 보수받자고 의자 놓고 하루 종일 주차장 앞에 가서 앉아 있어야 된다고. 맞죠? 내 참 더러워서 중개 못하다고 그랬다, 그랬다 그랬어요, 이거.
그래서 이제 일 번 판례 가볍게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 이제 이 번 판례 있지 않습니까? 개업공사나 중개보조원이 공사업령이 정한 공사물 범위 외의 물건이나 권리, 지위를 중개하는 경우도 선관주의를 다하라는 얘기예요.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이었냐면 지역주택조합 있죠. 지역주택조합을 결성해가지고 여기에 조합원을 소개하게 되면, 가입을 소개하게 되면 이 지역주택조합에서 일정 보수를 주죠. 이게 짭짤합니다, 상당히. 근데 이게 지역주택조합이 소-, 어, 사-, 이게 실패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조합원 가입을 권유했다가 지역주택조합이 사업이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 개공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소송 다 들어가고 있죠, 지금. 그래갖고 이거 사례를 전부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지위, 이거 가입을 해라, 이것은 중개대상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소개할 때도 선관주의를 다하라는 얘기예요. 이 지역주택조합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는지, 다음에 땅은 어디까지 매입했으며 인허가는 어디까지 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 검토하여 손님한테 브리핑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결국 중개사무소에서 사고 났잖아요. 개공이 책임 면할 것 같아요? 못, 못 면할 것 같아요? 절대 못 면합니다. 못 면해요. 그러니까 의뢰인이 손해배상을 걸어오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개공이 패소해요. 거의. 그래서 어쨌든 못 해먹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공법상 제한에 관한 확인 사용 없는데 이건 고법 판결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하급심 판결은 시험에 절대 안 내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판례인데, 요게 이제 동대문 상가 사건에서 했던 얘기죠. 일반인은 개업공사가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진 것으로 신뢰하고 그의 개입에 의한 거래 조건의 지시 설명에 과오가 없을 것이라고 믿고 거래하며. 그렇습니까? 아닌 것 같은데. 개업공사를 통하여 하는 부동산 매매 거래에 있어서 언제나 매수인 측에서 매매 목적물을 현장에서 확인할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없을 뿐만 아니고 매매 당사자에게 개업공사가 매매 목적을 혼동한 상태에 있는지 여부까지 미리 확인하거나 주의를 촉구할 의무까지는 없다 그랬어요. 이 사건이 뭐였냐면 이거였습니다. 동대문 상가 사건이었는데 이게 동대문 상가 그 온 매장들 가보면 오픈 매장이죠. 그래가지고 오픈 매장인데 사실은 이게 백일 호, 백이 호 나눠져 있죠. 나눠져 있는데 물건이 백이 호 물건이었어요. 근데 개공이 백일 호를 브리핑한 거야. 이거를 손님은 알고 있었지. 어? 백이 호로 알고 있는데 왜 이거라고 할까? 그래갖고 그냥 개공 말이 맞겠지 하면서 계약금 넣었다가 날리게 된 사건이에요. 물건이 이거였으니까. 그래갖고 이 사건에서 대법원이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개공이 정확하게 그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어, 브리핑하는 것으로 신뢰한다. 설명의 과오가 없을 것으로 믿고 거래한다. 거짓말이죠. 믿긴 뭘 믿어. 안 믿지. 이게. 그래갖고 어쨌든 어 근데 이제 개공이 주장을 그렇게 주장했죠. 손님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이거를. 백일 호가 아니라는 거를. 근데 이제 아니다. 손님은 알고는 있었다 하더라도 손님은 이걸 확인할, 현장에서 확인할 필요도 없고 내가 혼동하고 있는지 이걸 주의를 촉구할 필요도 없다. 이런, 이런 판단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가볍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칠 번 판례는 그거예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설명은 뭐 그랬는데 상가 임대차 양도계약을 소개하는 거예요. 여기 설, 어, 소개할 때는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는지, 우선매매권을 취득할 수 있는지 면밀히 검토하여 브리핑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실제 권리관계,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란에 이걸 기재를 모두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판결에서 지금 개공사가 중개사물의 확인설명서에 기재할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않은 물건의 권리사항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임대차가 포함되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확인설명서 기억나세요? 실제 권리관계라는 기재란이 있죠. 여기에 미공시 권리를 모두 기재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가임대차보호법 사건이었지만 주택임대차를 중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택임대차를 중개할 때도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할 수 있는지 우선매매권을 취득할 수 있는지 면밀히 검토하여 이 사항에다 여기다가 기재해 주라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그 말만 쓰면 돼요. 임대차 중개할 때 실제 권리관계라는 하다가 임차인이 입주 주민등록을 하면 대항력 취득할 수 있음. 확정일자적인 경우는 우선매매권 취득할 수 있음. 요것만 딱 들어가면 돼요. 아셨죠? 그렇게 이제 써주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판례도 참고하시는데 시행사 선분양 아파트에 대한 고지 의무예요. 이게 무슨 사건이었냐면 이게 지금 시행사 선분양 아파트란 말 나와 있죠? 그 아파트를 이제 건축 과정을 보게 되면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가 있죠. 그럼 시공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파트 시공사들은 대다수 일군 업체들이에요. 일군 업체. 그러니까 이름만 대면 아는 업체들. 탄탄하다는 얘기죠. 시공사들이. 근데 이 시행사는 허당인 경우가 많거든요. 시행사는. 그러면 결국은 이게 시행사가 부도나버리면 시공사한테 공사대금을 줘야 되는데 못 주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통상적으로 아파트 분양할 때 시공사에서 통장을 관리해요. 분양대금 통장을. 그래갖고 일로 입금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요거 시행사로 입금되는 사건이었죠, 이게. 분양대금이. 이게. 그리고 선분양이라는 얘기는 준공 전에 분양한 아파트를 얘기합니다. 이게 선분양이라고. 준공 전에 분양하는 거. 이게. 근데 아파트 전부 다 준공 전에 분양하죠? 다. 그래갖고 시행사 쪽으로 분양대금 입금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읽어보면 시행사 선분양이랑 아파트는 사실은 거래상의 중요 사항이므로 개업공사가 시행사 선분양 아파트 위험부담에 관하여 의뢰인 등에게 제대로 고지하지 않음으로써 의뢰인 등이 판단을 거쳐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소유권 이행을 하지 못한 경우에 개업공사는 선량관리의 주의의무를 다하지 못한 과실이 있으므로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일로 입금되는 거였다면 그 위험성을 충분히 고지했어야 된다. 근데 이를 고지하지 않았으므로 그로 인한 손해를 배상해라 하고 판단이 나간 거죠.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이천십이, 십 년도 판결이죠, 지금.
이 사건만, 이 사건에서 공제에서요, 공제금을 약 한 백억 지급했어요. 이 사건에서. 개공들이 다 소개한 거지. <laughs> 분양받으라고. 그리고 소개해갖고 개공이 엠지엠 받았다는 얘기죠. 엠지엠 받았는데 다 토해냈지, 이거. 시공사, 시행사 부도나는 바람에 결국은 이전 등기를 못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로 인한 손해를 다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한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거기까지.